이번 회에는 보건복지부 홈페이지에 있는 의료급여, 임신, 출산 진료비 지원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먼저 이 서비스의 취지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임신이 확인된 의료급여 수급권자에게 임신과 출산에 필요한 의료비를 지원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 임신이 확인된 의료급여 수급권자를 지원합니다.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임신, 출산 진료비로 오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쌍둥이 이상 다태아일 경우에는 구십만 원이라고 하네요. 또 임신과 출산에 관련된 진료를 편리하게 받기 어려운 지역에 계속해서 삼십 일 이상 거주하는 경우에는 이십만 원이 추가로 지원됩니다. 참고로 이천십육 년 칠월 일일 이후에 임신 출산 진료비를 신청하는 경우부터 적용됩니다. 임신 출산 진료비 추가금 지급 대상 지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천 옹진군, 강원 평창군, 정선군, 철원군, 화천군, 양구군, 인제군, 충북 보은군, 괴산군, 충남 청양군, 전북 진안군, 무주군, 장수군, 전남 보성군, 장흥군, 함평군, 완도군, 진도군, 신안군, 경북 영천시 군위군, 의성군, 청송군, 영양군, 영덕군, 봉화군, 울릉군, 경남 의령군, 창녕군, 남해군, 하동군, 함양군, 합천군, 산청군입니다. 그럼 이 서비스는 어떻게 신청하나요? 시군 구청 또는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해서 신청하면 됩니다. 지원 절차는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지원한다고 하네요. 첫째, 시군 구청 또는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초기 상담을 받으시고 서비스를 신청합니다. 둘째, 수급권자의 거주지를 관할하는 해당 지자체 시군구청에서 대상자를 통합 조사하고 확정하고요. 셋째, 수급권자의 거주지를 관할하는 해당 지자체 시군구청에서 서비스를 제공해줍니다. 아직 궁금한 것이 있으시다고요? 문의처는 보건복지콜센터 국번 없이 일이구 번입니다. 관련 사이트는요, 보건복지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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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엠오에이치더블유 점 지오 점 케이알이고요. 보건복지콜센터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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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일이구 점 지오 점 케이알 이렇게 두 곳이 있습니다. 이 복지 서비스는 이천십칠 년도 기준이고요. 이천십팔 년도에 바뀌는 것이 있으면 또다시 알려드릴게요.